아, 공부를 하- 열심히 하려고 하는 기색이 보이고요. 또 밝은 표정이라 너무 좋습니다.
첫 마디가 공부 열심히 했다고 하니까 너무 뿌듯하네요. <laughs> 어, 예, 수학 문제집도 두 권이나 풀었다 하고 이러니까 예, 굉장히 예, 기분이 좋습니다.
선생님 상담하고 보니까 하은이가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지금 너무 잘 적응하고 있다고 그래서 너무 기쁘고요. 사실 지금도 보니까 공부에 대해서 자신감이 많이 붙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다음에 생각도 좀 더 많이 커진 것 같아서 변화가 변화의 조짐이 있네요.
일주일 남았는데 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어, 체력 관리 잘하고 어, 시간 관리 잘하고 어, 늠름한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삼십 분 계획표에 내 목표치를 쓰고 그 목표량을 다하기 위해 노력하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비해서 할 수 있었던 집중력의 정도가 정말 많이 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강당에 앉아 있는 것도 좀 첫 주차보다 훨씬 더 편해졌고 집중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일 주차에서 삼 주차까지 수학 한 권, 총 영어 두 권은 끝냈고 일 주차보다 삼 주차까지 오면서 삼십 분 계획표가 훨씬 빠르게 채워나가는 걸 느꼈습니다.
한 캠에서 다 같이 공부하는데 혼자 공부하면 물론 더 조용한 곳에서 더 좋은 곳에서 공부할 수 있겠지만 다 같이 공부하면서 서로에게 자극도 되고 만약 내가 나태해진다는 것을 혼자 공부하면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다 같이 공부하니까 그것에 대한 경각심을 더 잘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주차 때부터 애들이 얼굴에는 힘듦이 가득하지만 이제 그래도 말하면은 몸이 먼저 가서 움직이더라고요. 몸이 가서 먼저 가서 책 펴고 그거 보고 진짜 신기했고, 아, 이제 나가서도 아이들이 열네 시간 이상씩 공부할 수 있는 이제 체력과 정신력이 됐구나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약간 팡캠 하기 전에는 열네 시간 약간 실화인가 생각했는데 하고 나니까 아, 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하고 난 공부의 양이 보니까 뿌듯하기도 했고 집에 가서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가고 싶은 대학에 먼저 입학하신 선생님들께서 저에게 바로 일 대일로 도움을 주시고 그런 게 저에게 아주 큰 동기부여가 되고 팡캠에서 몇백 명의 친구들이랑 같이 열네 시간씩 공부를 하면서 앉아있는 게 되게 습관화되었고 그 끝나고 바로 투봉을 하면서 계속 공부를 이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Uh, well done for three weeks. It was not an easy time to focus and study. I hope you learn a lot through this camp.
캠프가 끝나서도 계속 이렇게 오래 공부하는 습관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해왔던 것들을 충분히 복습하고 점검하면서 이제 유지하고 어, 수능 때 너희가 최상의 최상의 결과물을 내서 좋은 대학에 입학했으면 좋겠어. 나도 너희처럼 평범한 고삼 학생으로 지내다가 이제 여기에 헬퍼로 오는 이런 경험을 했는데 너희도 나처럼 이렇게 수험 생활에 너희 인생에 있어서 좋은 경험이고 자산이었으면 좋겠어. 얘들아, 화이팅!
조승현 쌤이다. 일단 내가 너네들한테 좀 강압적으로 했지만 고민을 많이 하고 그런 모습을 보다 보니까 나도 진지하게 아, 이 친구들 진심을 다해서 도와줘야겠구나 싶어서 그렇게 했어. 나 사실 좋은 사람이야. 다들 사랑한다.
얘들아 안녕. 음, 시작한 지 삼 일 만에 제일 시끄러운 조로 뽑혀가지고 되게 심란했는데 그래도 삼 주 지났는데 아무도 낙오 안 되고 끝까지 같이 해서 나는 기분이가 너무 좋아. 음, 소설도 많이 들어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 안녕.
자, 우리 학생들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또 지금처럼 열심히 한다면 또 대단히 커다란 성적 향상의 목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되는 것이 부모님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될 겁니다. 부모님은 세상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이 가장 잘 되기를 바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수고 정말 많이 했습니다.
얘들아, 고생했어. 우리도.